자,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2024년 5월 9일. 이번 영상에서는 코스피 1에서 갈 때까지 한 30위까지 차트 분석을 해볼 건데요. 자, 먼저 1위 삼성전자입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바닥을 다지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지금 분위기에 있는 거죠. 자, 주봉으로 보면은 주봉으로 역시 아직 하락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올라가는 그런 모습. 자, 그러면 삼성전자는 아직도 유망하다고 하겠네요. SK 하이닉스는 네, 여기도 계속적으로 올라간다고 정배열로 봐야겠죠. 에너지 솔루션 네, 하락. 지금 볼 거는 삼성전자 하나 있네요. 자, 이 영상은 그냥 제 생각이니까 그냥 뭐 간단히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차는 뭐 어제 삼성증권 그 영상 봤는데 뭐 현대차 좋게 보셨는데 저도 한 주 가지고 있고요. 좀 10,000원인가 지금 하락을 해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저항선, 여기를 지금 저항선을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저항선을 그리고 26만원, 지금 여기서 이제 또 올라갈까에 대해서 이제 이거를 관심 있게 봐야죠. 근데 현재는 하락이 단기 하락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주봉으로 보면은 여기도 지금 잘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현대차 관련해서 환율 문제를 많이 이야기하던데, 환율은 지금 이렇게 높아졌다가 다시 내려가고 있는 상태인 것으로 보고, 외국인은 이렇게 계속적으로 사다가 이제 좀 한동안 또 팔다가 다시 어제는 샀는데요. 다시 좀 따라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결론적으로 현대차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 한 주 가지고 있긴 한데, 기아는 지금 차트를 보면은 여기도 단기적인 상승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셀트리온 기존에 있었던 여기 지금 횡보 추세를 깬 거죠. 깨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보이시죠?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더 올라갈까? 예, 이게 문제입니다. 지금 RSI가 78로에서 지금 들어가면 어쩌면 좀 단기 하락이 있을 수도 있다. 포스코홀딩스 지금 이렇게 하락해서 역배열로 지금 가고 있는데 이런 주식 아주 좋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했는데 기울기는 낮은 거죠. 여기서 계속 보고 있다가 언제 올라갈지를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 하고 싶은데 지금 40만원이라서 너무 비싸네요. 저는 지금 한 10만원 내로 보고 있는데, KB금융은 어제 또 엄청 올랐었죠. 5% 정도 올랐는데 여기서 아직 상승 추세는 끝나지 않았다 라고 해서 쭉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RSI에서는 과매수 구간, 그래서 여기서 하면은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주봉으로는 다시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지금 MACD에서 하락이 나왔었는데도 다시 상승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해보고, 일단 저는 KB금융 뭐 떠났으니까 네이버는 지금 소식이 안 좋더라고요. 뭐 어쩌고저쩌고 일본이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놔두고, 삼성 SDI 여기 지금 중국 때문에 삼성 SDI가 아니고 삼성 SDI 여기 지금 중국 때문에 힘들다고, LG화학도 중국 때문에 힘들다고 관련한 기사. 자, 먼저 여기 네이버 뭐 일본 라인에서 밀어버렸다고 했고, 기사도 살펴보니까 여기서 쿠팡 7분기 만에 적자, 이거 지금 알테쉬로 해가지고 여기에 지금 누가 투자하고 있냐면 빌 게이츠 재단에서 지금 여기 투자하고 있다고 했는데 성장주로 여기 빌 게이츠 입지는 좀 못하겠네요. 자, 한 유화업계 중물량 공세에 힘겹다, 사업 변신 몸부림으로 해가지고 지금 여기에서는 LG화학이 나오는데요. 영업이익이 67%나 줄었고, LG화학은 전기차 배터리와 반도체 등 미래 유망 산업용 소재로 주목받는 탄소 나노튜브에 힘을 주고 있고, 계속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살아남았다가 또 중국에서 쫓아오고 하면은 계속 힘든 거죠. 자, 삼성물산, 물산도 지금 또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올라갈 때는 와 했었는데, 그러니까 국내 시장에서는, 국내장에서는 좀 약간 좀 빨리빨리 움직이는 그런 좀 패턴이 필요한 것 같아요. 신한지주 다시 올라가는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 카카오는 어제 삼성증권 영상에서 뭐 앞으로도 안 좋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단기적으로는 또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하더라도 지금 현재는 역시나 계단식 하락 중에 하나죠. 올랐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계속 내려가고 이제 이런 흐름이 있는 겁니다. 포스코 퓨처엠 또 지금 단기적 하락을 하다가 횡보로 왔는데 여기서 좀 더 올라갈 수 있을지가 문제인 것 같은데, 이 하락하는 주식을 잘 봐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왜냐면 하락했다가 또 올라가니까 좀 현대모비스도 하락을 하고 있는 거죠. 좀 체크해야 될 주식은 좀 여러 가지 있다. 현대모비스, 뭐 삼성물산 이렇게 해가지고 있고, 삼성생명은 역시 뭐 value up 뭐 그런 걸로 해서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생명. 다음이 하나금융지주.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혁신 뭐 그런 게 지금 꺼져가고 있는 건지 금융 뭐 그런 게 되게 20위까지 해가지고 많은 거죠. 메리츠 금융지주 이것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 성장 동력이 꺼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아무래도 제가 아무래도 안 하니까 제가 신사업으로 해서 애플 같은 기업을 만들어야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렇게 하려면은 제가 주식에서 돈을 벌어서 그 자금으로 인해서 그냥 헛소리였고요. 한국전력 지금 뭐 전력이 앞으로 수요가 많을 것이다 뭐 이렇게 해서 좀 올라가고 있는데, 일단은 그 주봉으로 보면은 골든크로스가 나왔는데 아직 하락은 완전히 끝나지 않았고, 어떤 보도지표에서도 지금 상승에 대한 신호가 없는 상태에서 지금 골든크로스만 나왔다고 해서 이거를 들어가야 하냐, 이제 그게 문제죠. 한미반도체는 약간 좀 쉬고 있고, 이게 뭐 AI 관련된 기업들 약간 좀 쉬고 있다 그렇게 하던데, 자, 크래프톤, 자, 진짜 여기에 타지 못한 게 아쉽습니다. 여기 계단식 상승 중이죠. 자, 5월 9일 기사를 보면은 지금 최대 매출을 기록했다. 목표 주가를 29만원에서 34만원으로 상향 조정했다. 이거 참 위험한 지금 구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밑에 보면은 하반기 출시 예정인 신작 기대감이 멀티플 할증 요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 매출을 상향 조정했다. 신작 관련 마케팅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소식이 있는데, 자, 투자자는 누가 투자하느냐, 기관이 투자하고 있고 외국인은 죄다 팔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저는 이거 주가 올랐다고 하더라도 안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일봉에서 주봉에서 RSI는 뭐 70 이하로 지금 돼서 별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쭉 올라가고 있는데 계단식 상승 좋은 모습, 하지만 저는 안 들어간다. LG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하락한 거죠. 여기서 언제 또 상승을 할까? 그러면 지지선을 닫고 또 올라갈까? 이걸 이제 보는 게 중요한 거죠. 이 하락주를 잘 봐야 한다고 생각하고, 삼성 SDS 여기도 지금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뭐 반등 나올까 모르겠는데 일단은 하락 추세 대상에 있습니다. 자, 하락 추세선 그리면 이제 여기를 상승 돌파하느냐가 문제가 되겠네요. 자, 카카오뱅크가 29인데요. 지금 여기도 역시나 계단식 하락 중에 있는 기업이 아닌가.
자, 카카오를 보면서 느끼는 게 어떤 이 카카오가 혁신의 무슨 상징이었잖아요. 근데 국가에서 나서가지고 뭐 민생경제 들어가지 마라 해가지고 아예 기업을 아예 죽여버렸어요. 그게 아니고 좀 이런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설명을 해주면서 그렇게 갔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데, 그러니까 아예 죽여버리는 게 아니고, 왜냐면 우리나라에는 현재 뭐 그렇다 혁신이 없으니까 성장 동력이 꺼진 거잖아요. 어떤 영웅적인 그런 뭐 이건희, 뭐 이병철, 뭐 그런 사람들이 안 나와요, 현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사람이라도 혁신이 있으면 좀 국가적으로 그거를 좀 이야기해가면서 이 정도는 좀 아닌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좀 고쳐나가야 될 것 같은데, 완전 싹을 잘라버리니까 그게 좀 안 좋은 거죠. 그 전 정부에서 있었죠. 자, 현대 중공업은 지금 중국 뭐 중공업 그거를 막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대칭 삼각형을 깨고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매수 시점이었었는데, 자, 매수 시점에서 얼마나 더 올라갈지는 모르지만 아주 좋은 흐름 보이고 있다. 근데 지금 과매수 상태로 간 것 같다 로 보이고, 주봉에서도 자, 역시 대칭 삼각형 그려가지고 여기를 지금 깨고 올라간 거죠. 얼마나 더 올라갈지 지켜보기로 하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30위까지 봤는데, 제가 볼 때는 그나마 보는 게 지금 3전이 좋지 않나 라고 보고 있고, 지금 RSI도 한 70 정도로 계속 올라가고 있긴 한데, 월봉에서 일단 현재는 일단 계단식 상승 중에 있는 것 같다고 보이니까, 그리고 최근에는 외국인도 따라 붙었어요. 엄청나게 산 거죠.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이렇게 사 모으다가 또 팔았다가 다시 사 모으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지금 코스피 ETF에 돈을 있는 거 넣었기 때문에 약 23만원 넣어가지고 4,000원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에 넣었나? 그러면은 여기 지금 이평선이 다 올라가는 이런 지점에 넣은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현재는 월봉으로 대세 상승 중이다. 그리고 잘 알고 있듯이 짝꿍둥이 패턴이 그려졌다 라고 해서 지금 올라갔는데, 일단 ETF에 넣으면은 개별 종목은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좋긴 한데, 이거 하나만 봐도 되잖아요. 근데 극적인 상승은 또 못하고 하는 면이 있으니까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트 분석은 대충 어떤 기업이 오르고 있나, 그 다음에 또 내린 기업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봤고, 결론은 내린 기업 잘 보고 또 오를 때를 포착해보자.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